쏙. 저. 여러분 요즘 홍게가 제철이래요? 오만 팔천 원 삼 킬로그램. 내 사랑 식지 않아, 내 사랑 녹지 않아. 문지방에 낑기는 소리 하지 마시고. 와, 많아. 이거 어떻게 먹... 이, 뜨거워. 이거 그거 아니야? 큐티클 제거하는 거? 어떻게 먹어? 감도 안 잡히네. 나 이거 잘 못 먹는데 이런 거. 마디마디 끓이면 쏙쏙 나온다고? 쏙 쏙쏙. 어, 이게 맞아 이게? 답답해 뒤지겠다고? 딱 기다려. 딱 깨졌다? 자, 어. 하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. 아, 하다 보면 늘겠죠 여러분 좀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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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, 음, 음. 오, 오, 찌걱했어, 찌걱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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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와우. 한 세 시간 뒤에 오면 좀 발라놨을 거거든요. 지금 답답하다고 하시는 여러분도 그렇게 막 타타타탁 이러진 않잖아. 싹, 오! 잘 발랐죠 그래도? 관절 끊어내지 말고 관절에서 약간 앞쪽에 가로로 반만 자르고 비틀어서 껍질을 빼내봐요. 들어서. 어, 아, 진짜 알려줘야지! <laughs> 딱지도 하나 좀 먹어볼까요? 장 좀 들어있는데? 애초에 대게 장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긴 한데 나름 많이 깠네 그래도. 저 비틀어서 쏙 바로 하죠. 한 번에 손질해놓고 여러 개 먹을게요. 그냥 싹싹 해가지고. 개새끼.